있습니다. 예, 아산 삼성전자 디에스 사업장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성대로에 가깝기 때문에 삼성 디스플레이시티나 또는 삼성 반도체 사업장 협력사나 또는 직원들이 주로 세입자로 있는 다가구 주택인데요. 건실한 매물이라는 점 이제 영상을 통해서 배방박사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최근에 이제 내수 경기가 침체가 되고 삼성전자 기업 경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네, 공실이 많은 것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네, 최근 뉴스를 통해서 접해 보셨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고용량 에이치비엠 반도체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이제 조직 개편도 했고요. 천안아산 지역의 에이치비엠 반도체 설비 투자를 대폭적으로 하는 걸로 사장이 직접 나와서 밝혔습니다. 그만큼 이제 천안아산 지역은 개발 호재가 좀 많이 있습니다. 현재 일조 오천억 정도 토지 보상이 진행 중에 있는 탕정이 신도시, 어, 내년 십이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백삼십만 평 어, 착공에 들어가고요. 더불어 삼성전자에서 에이치비엠 고용량 반도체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천안 사업장에 대한 대규모 시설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언론에서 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생산 기지가 이제 천안에 설립이 된다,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에 있어서 이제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좀 밀린 감은 있지만 앞으로 삼성전자도 기업 혁신을 통해서 정상적인 자리에 올라설 걸로 그렇게 전망을 좀 하고 싶고요. 서울 수도권에서 한 시간 생활권에 해당되는 천안아산 지역의 건물입니다. 삼성대로, 네, 삼성대로가 되겠고요. 바로 이면에 오늘의 매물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건물 화면 중앙에 개인 인수자금 약 일억 원 정도 필요합니다. 네, 대지도 백 평이 넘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오 평대 주인세대 실제 거주도 가능한데요. 일단은 투자용 건물로 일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주차장이 어마무시하게 널찍합니다. 네, 주차, 법정 주차 열두 대 이상. 네, 지금 주차장 보고 계신데요. 건평이 육십 평이 넘고요. 어, 대리석하고 후면은 이제 조적으로 마감된 모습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건물 연면적도 백칠십 평 가까이 되고요. 어, 현관에 진입할 때 가드레일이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억 파격 인하가 된 건물. 네, 월수입 사백오십만 원 대박 찬스 물건입니다. 현관 로비에 들어왔는데요. 금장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현관 보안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상당히 공간감 있는 현관 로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제 잘 되어 있죠, 현관. 현재 엘리베이터도 구인승, 네, 좀 넓은 게 설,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현장, 어, 금장, 현관 로비 보셨고요. 네, 내외부 인테리어도 거의 완벽합니다. 네, 주인세대 포함해서 총 열다섯 가구인데요. 현재 이 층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이 층은 여섯 가구입니다. 네, 투룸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룸 다섯 개. 네, 건축 면적이 육십 평이 넘다 보니까 복도라든가 어, 상대적으로 이제 방들이 큼직큼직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입자들이 선호하는, 어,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 포함해서 열다섯 가구. 현재 전체가 이제 공실이 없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 도보거리입니다. 네, 사업장. 네, 우리 건물은 남향 배치 보시는 바와 같이 채광도 잘 들어옵니다. 네, 삼 층도 동일합니다. 투룸 하나, 원룸 다섯 가구 해서 여섯 가구. 어, 대리석 타일이라든가, 어, 유광 타일, 대리석, 핸드 페인팅 전체적으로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잘 관리되고 있는, 네, 주인이 직접 거주하기 위해서 시공했던 건물이니까요. 투자 수익률 십사 점 오 퍼센트 나오는 건물입니다. 네, 신중하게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건물 위치 너무 좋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출구 전략, exit 가져가시기도 상당히 좋은 건물이고요. 에, 지금 사 층에 올라왔습니다. 네, 지금 멀리 보이는 게 주인 세대인데요. 대략 한 삼십오 평 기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 다음에 널찍한 테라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 세입자가 거주 중인데요. 기간이 좀 남았지만은 향후에 주인 세대 실거주도 가능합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어, 정말로 임대수익 사백오십만 원 나오는 건실한 물건이라는 점, 에, 강조해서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